독해 여기에 단어만 선생님이 체크해놨거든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자, ancient라는 것은 고대의. 자, 이거 승현이 잘 듣고 그 교재 단어랑 꼭 정리해서.
이것만.
예, ancient. 그 다음에 Egyptian은 이집트의입니다. Ancient는 고대의, Egyptian은 이집트의라는 뜻입니다. Painting은 그림이죠. 그림.
이게 뭐예요?
응? 고대의, 이집트의, 너의.
아, 맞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거 피라미드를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 피라미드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Egyptian에 S가 들어간다. 아까 여기에 Egyptian은요, 이집트의였죠. 그런데 Egyptian이란 단어가 이집트 사람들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Egyptians는 이집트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S가 들어간 것은 명사인다, 명사란 뜻이니까. 다음 including은 뭐뭇을 포함하여. 뭐뭇을 포함하여. 다음 우리 승현이가 이거 방송 듣고 꼭 적어서 와야 되는데 나중에 모른 척 가면 가만 안 둘 겁니다. 승현이. 자, 그 다음에 same은 똑같은, 같은 이란 뜻이고 그 옆에 for는 내가 적어놨습니다. 뭐뭐 동안, for, 동안. 그 다음에 recognize란 말은 알아보다, 인식하다, 알아보다 뜻입니다. 알아보다, 인식하다. 그 다음에 쭉 가서 11호 써진 10번째, 11번째 줄에 try to는요, 뭐 하려고 애를 쓰다. Try to는 뭐 하려고 애를 쓰다입니다. 그 다음에 뭐 would는 놔두고 fall over는요, 넘어지다. fall over 넘어지다. 그 바로 옆에 drew는요, draw의 과거입니다. draw는 그리다. 그림 그리다, draw. 그 옆에 each는 각각의. 각각의. 그 다음에 best looking 보이시죠? 가장 좋아 보이는. angle은 각도. Best looking angle 하면 가장 좋아 보이는 각도. 여러분 사진 찍을 때 얼짱 각도, 그걸 바로 best looking angle이라고 씁니다. 실제 영어가 그렇게 써요. 그 다음 넘어가서 upper. Upper는 상의, 위쪽. Upper. 우리 몸으로 빠지면 허리를 기준으로 위쪽을 upper body라고 합니다.
위로?
Upper, 위쪽. 상체. 그러니까 upper body 하면 상체란 말로 써야겠죠? 한마디로.
아, 뭐.
그 다음 of course는 알죠? 물론 이란 뜻이 물론. 그 다음 줄에 나와 있는 appear란 단어. appear가 나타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떻게 보이다입니다. 여기 책에서는 appear는 어떻게 보이다. 어때 어때 보이다. appear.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더는 없네요. 자, 일단 이번 시간 숙제는 여기 간만에 우리가 이제 우리 본 교재 해석해 갖고 오는 걸 숙제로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많지 않아요. 방송 듣고 이거 방송 듣고 수업해 갖고 오는 거. 승현이는 잘 준비해서 이것까지 숙제 꼭 해가지고 화요일 날 오도록. 자, 수고하셨습니다.